창세기 이십사 장 우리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멘. 우리 옆에 분하고 한번 인사하실 때 우리 기도의 기적을 체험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성금요일을 맞이해서 우리 함께 이 새벽을 깨우며 함께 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어제 광고 드렸듯이 예배 후에 오늘은 기도받기 원하시는 분들 안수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원하고, 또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마다 늘 강건하시고 또 하나님의 늘 기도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기도는 반드시 어떻게 된다고요? 아, 응답된다는 것. 우리가 이것을 믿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죠. 특별히 아브라함의 노종의 이야기를 보면서 기도가 어떻게 응답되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이 어떤 응답을 주세요? 즉각적인 응답을 주십니다. 아브라함의 노종이 기도를 마치기 전에 응답하심을 보게 됩니다. 참 놀라운 은혜죠. 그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하나님이 리브가를 딱 보내주시잖아요. 두 번째는 어떤 응답을 주시냐면 기대 이상의 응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리브가가 보기에 아리따울 뿐만 아니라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참 사람은 무조건 따뜻해야 됩니다. 그래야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가 늘 기도가 멈추지 않고 항상 응답됨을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런 즉각적인 응답, 기대 이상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이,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 아브라함의 노종의 기도의 응답을 함께 살펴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시는가를 함께 또 계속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기도한 그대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기도한 그대로 응답하십니다.
십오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아멘. 지금 하나님이 어제 놀랍게 그가 기도한 그 기도가, 기도의 말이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를 하나님께서 나오게 하시고 우물가에서 만나게 하시는데, 성경은 바로 어떤 얘기를 쓰고 있냐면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이렇게 지금 처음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게 소위 뭐예요? 족보잖아요, 족보. 지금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뭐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이렇게 저희 아버님이 저를 불러서 이렇게 족보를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너는 누구누구 누구의 어, 몇 대 손이야? 막 이런 걸 다 가르쳐 주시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참 그럴 일이 별로 없어요. 그죠? 요즘에는 이렇게 족보가 많이 이렇게 좀 퇴색되는 느낌을 갖고 있는데, 예전에는 참 족보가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왜 리브가가 누구의 자녀인지를 그 족보를 기록하고 있을까요? 왜 이 족보를 기록하고 있을까? 나름 의미가 있어요. 리브가를 보내주셨는데 그가 어떤 족보의 사람인가를 쭉 얘기하고 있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나오냐면 사 절, 창세기 이십사 장 사 절에 아브라함이 한 얘기에 나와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아멘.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노종에게 어떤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가 이삭의 아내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내 고향 하란 땅으로 가라는 거예요. 하란에서 내려왔잖아요, 아브라함이. 그러면서 누구를 택하라는 거예요? 내 족속에게 가서 택해서 거기서 아내를 택하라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의 마음은 다른 족속과 다른 이방인들과 결혼시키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내 족속 가운데 내 혈통을 이을 사람을 거기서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브라함의 그 기대와 그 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이 노종이 갔을 때 리브가를 딱 만났는데 리브가가 어떤 사람이에요? 바로 아브라함이 얘기한 아브라함의 족속의 사람임을 성경은 지금 바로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예요? 아브라함이 기대한, 아브라함이 기도한 그 내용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그런 기대했던 그 사람을 만나게 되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결국 뭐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한 그대로, 우리가 간절하게 소원한 그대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더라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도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기도한 그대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번째는 뭐냐면 순조롭게 응답하시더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순조롭게 응답하십니다. 아멘. 이제 남은 문제는 뭐예요? 노종이 리브가를 만났는데 만났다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부모가 허락을 해야지. 그렇잖아요. 저도 어저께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 집사람을 딱 만났을 때, 야, 이 사람이다, 딱 이렇게 마음으로 결정을 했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부모가 허락을 해야지. 그죠? 부모님이. 제가 그래서 삼 년 반을 기다렸다잖아요. 허락이 안 떨어져가지고. 목사 사모가 된다니까 허락이 안 떨어져가지고 삼 년 반을 제가 오랜 기다림 끝에 만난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음. 오늘 아브라함의 노종이 이제 리브가의 부모를 이제 찾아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얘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자기에게 어떻게 이야기했고 또 자기가 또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서 어떤 사람을 만나고자 했었는지 쭉 설명을 하면서 이제 결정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리브가의 부모가 오늘 본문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멘. 지금 뭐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지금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이게 하나님의 역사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심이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인데 그 가부를 내가 어떻게 결정하냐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이 다 인도하신 건데 나는 가부를 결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된다 안 된다 내가 따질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지금까지 만나게 하신 것 같은데, 그러니 하나님의 명령이니 데리고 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이걸 뭘 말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기도와 같이 지금 노종의 아름다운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는데 그 모든 기도의 응답의 과정이 순조롭게 잘 진행, 지금 리브가를 만나는 것 자체도 순조롭게 인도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부모가 허락되기까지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이 순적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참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노종이 정말 이삭의 아내를 맞이하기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며 갔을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는데, 오늘 말씀처럼 기도한 그대로 아브라함의 족속 가운데 리브가를 만나게 하시고 또 그 모든 과정을 순적하게 하나님께서 순조롭게 응답하심을 보게 되면서 저 바라기는 우리 Sakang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도 날마다 기도가 멈추지 않고 기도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런 기도의 놀라운 응답의 기적을 우리 가운데 나타나며 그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한평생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Sakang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됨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사 우리의 간구한 모든 기도에 그대로 응답하심을 믿습니다. 또한 그 기도 응답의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순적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상황을 이끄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날마다 기도하게 하실 때 기도의 응답을 이루며 한평생 살아계신 하나님 늘 찬송하며 간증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 Sakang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예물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매 시간마다 드려지는 간절한 소원의 예물들 하나님께서 그대로 응답하여 주셔서 한평생 찬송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